할렐루야. 12월 달입니다. 세월이 참 빠르죠. 우리의 시간은 과거에서 현재 미래로 흘러가는 1차원의 시간 우리는 살고 있죠. 과거는 붙잡을 수가 없고 미래는 알 수가 없습니다. 도무지. 우리에게는 오직 현재만 주어졌는데 그것조차도 지금이다 하는 순간 또 과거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인생은 이 길로 계속하면 무엇이 나올지, 또 목적지가 어딜지 알지 못하는 운전수와 같습니다. 그래서 진로를 결정할 때, 직장을 정할 때, 결혼할 때, 큰 병 걸려서 치료받을 때 어떻게 결정해야 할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이 찾아가는 대상이 무속인 혹은 역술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역사상 무속과 역술이 가장 부흥기를 맞고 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대요. 여전히. 그만큼 사람들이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미래와 인생의 경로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루하루 그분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의 경로를 미리 알려주시고 그대로 따라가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인생의 목적지와 미래의 경로를 섭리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하루하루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는 것이 심오해서 꼭 편안하고 고난이 없는 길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두신 뜻이 이루어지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셔요. 이게 처음 믿는 사람들이 조금 믿음 약한 사람들이 조금 어려워하거나 불안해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때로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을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신앙의 세계는 예언의 은사를 내세우는 영적 사기꾼들이 꽤 있습니다. 심지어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복채를 들고 용하다는 무속인이나 역술인 찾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매우 중대한 믿음의 위기가 그 가정에 찾아온 거예요. 믿지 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술이나 역술에 예언에 의지하는 길은 좀 안전해 보이지만 보세요. 결국은 불행해집니다.
미래는 철저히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인간이 넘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알 수 없는 그 미래에 대한 가장 좋은 대책은 하나님의 선의를 믿고 매일매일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내 알지 못하는 미래를 향해서 뚜벅뚜벅 한 걸음 한 걸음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뭐가 좋은지 나쁜지 너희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피조물인 인간으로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각자에 맞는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래의 일을 알기 위해서 궁금해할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매일매일 주어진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이야기입니다. 유명한 이야기죠. 리브가의 이야기는 인생의 목적과 경로에 대한 우리의 불안감과 염려에 대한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 들어있어요. 창세기 24장에 따르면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이삭의 아내감을 구하러 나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엘리에셀이 만난 그 리브가의 모습이 인상적인데 아주 적극적이고 아주 재치가 넘쳐요. 우물가에서 엘리에셀이 물을 목을 좀 축이자 그러니까 얼른 마신 물을 갖다 주고 또 같이 온 낙타까지 물을 마시게 하는, 축이게 하는 그런 행동을 하죠. 이삭은 소극적인 데 비해서 리브가는 적극적이고, 이삭은 조용한 데에 비해서 리브가는 활동적이에요. 이삭은 약간 우유부단한데 리브가는 결단력이 있고 추진력이 있어요. 이삭은 대면하고 대면에 싸우기보다는 물러서 양보하는 평화의 사람인데 리브가는 맞서 싸워서 내 것을 쟁취해내는 사람의 유형입니다. 이 부부관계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면요, 부부는 성격이 어느 정도 대조적이야 좋다 그러더라고요. 성격이 비슷하면 처음에는 좀 좋은 것 같지만 시간이 갈수록 서로에게 지루함을 느낀다는 거죠. 반면에 성격이 어느 정도 대조적이면 처음에는 차이 때문에 갈등을 겪을 수 있지만 상대방의 그 다른 점이 나의 약점을 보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를 더 귀하게 여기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보면 엘리에셀은 이삭에게 완벽한 천생연분, 완벽한 신부감을 데리고 온 셈이에요. 그렇게 결혼을 했는데 문제는 20년이 다 되도록 아이가 안 생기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가정은 손이 귀한 가정입니다. 어떤 가정은 손만 잡아도 아이가 턱턱 들어서는데, 손만 잡아도.
어떤 가정은 숱한 난관 끝에 겨우겨우 임신에 이릅니다. 손이 귀한 집안이죠. 근데 그 이유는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신비에 속하기 때문에. 이삭은 별 걱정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어떻게 태어난지 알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아이를 주실 거라 생각을 했어요. 불임의 기간이 늘어나요. 20년이 지나고 자기 나이 환갑이 다가오니까 조바심이 생긴 거예요. 그때 그러자 그가 하나님께 아이를 주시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기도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리브가의 애가 들어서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실 거면 구하기 전에 주시지 왜 이삭이 간구할 때까지 기다리셨을까 하는 거죠. 하나님은 큰 계획을 세우시고 그 방향으로 인류 역사와 인간 삶을 이끌어 가세요. 그 큰 그림 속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뜻과 계획이 있어요. 큰 그림 속에 우리는 하나하나의 퍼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큰 계획을 인정하고 우리의 본분에 맞게 충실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예비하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 6장 8절인데요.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런 말씀 드리면 또 질문이 나오죠. 그러면 왜 굳이 기도를 해야 되느냐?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준비해 주신다면 굳이 기도로 구할 필요가 없지 않겠냐 하는 궁금증이 생기는데, 이런 생각에 자꾸 빠지다 보면 기도의 자리는 소홀하게 돼요. 기도의 자리가 소홀하게 되면 마침내 기도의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기도 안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기도의 자리를 떠나면 믿음이 식어져요. 이삭이 아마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이삭은 자신이 태어난 과정도 생각이도 그렇고 아버지 어머니의 살아온 삶의 과정을 보아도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준비하시고 야훼 이레 하는 것은 분명해요. 그래서 아이가 생기지 않아도 하나님이 아버지를 통해서 지금껏 역사에 왔는데 설마 아이를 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애가 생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한 거죠. 당연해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신앙생활의 최대 위기입니다. 우리에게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거예요. 당연한 게 어디 있어요? 당연한 게.
만일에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면 믿음은 이미 죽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가 죽어 있는 거예요. 은혜가 아니거든요. 당연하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라고 말씀하시면서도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공급과 하나님의 준비를 믿는다고 해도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매일매일 고백하라는 거예요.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삭이 간절히 구할 때까지 기다리셨어요. 그래 하나님의 응답인 줄 알지. 그냥 주면 자기가 한 줄 알죠. 20년 만에 아이가 들어섰을 때, 20년 만이에요, 결혼한 지. 이삭 리브가의 기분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우리 교우들 가운데도 힘들게 아이 얻는 분들이 있죠. 제가 어떤 분은 아이를 얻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다 써봤어요. 안 돼. 10년 넘어. 포기하고 입양 절차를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중에 어느 날 아이가 들어선 거예요. 실로 엄청난 기쁨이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 20년 만이니까 그만큼 기뻤을 거예요. 그런데 얼마 지난 후 리브가는 견디기 힘든 고통을 겪기 시작합니다. 임신 기간 동안 불편한 것은 당연한 건데, 자연스러운 건데 리브가의 고통은 도를 넘어요. 쌍태니까. 요즘 같으면 병원을 찾아가겠지만 당시로서는 별 방법이 없었어요. 그 대목에 대해 창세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지금 리브가는 자기 배 안에 지금 쌍둥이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모르는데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제 뭔가 하나님께 알아보려고 갔다. 여호와께 여짜온대, 묻자온대란 말의 이 표현, 주석가들은 그 당시에 예언자나 제사장을 찾아갈 때 쓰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아마 리브가는 당대 탁월했던 영적인 탁월한 사람을 찾아갔을지 모르겠어요. 물으러. 또 리브가가 깊이 기도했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 묻자온대. 어쨌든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창세기 2장 25장 23절 같이 합독해 볼까요? 시작. 두 국민이 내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이다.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예, 일종의 예언이에요. 어떤 고통이든 그 고통의 이유를 알면 견디기 쉬워요. 리브가는 이제 그 고통을 견디면서 결국 해산합니다. 보통 쌍둥이는 시차를 두고 나오는데 이놈의 쌍둥이는 거의 동시에 쏟아져 나와요. 뒤에 나오는 아이가 앞에 나오는 아이의 발을 붙잡고 있는 것처럼 보일 정도였잖아요. 큰 아이 에서라고 불렀고 둘째 아이는 야곱이라고 불렀어요. 이렇게 두 아이가 태어난 경위를 기록한 후에 창세기는 시간을 건너뛰어서 야곱과 에서의 갈등, 그리고 그로 인한 가족 간의 갈등, 가족의 해체 과정을 서술합니다. 에서는 성장해서 사냥꾼이 되었는데, 그렇죠. 이삭은 큰아들을 좋아해요. 큰아들을 특별하게 생각했던 당시의 전통 때문이기도 했겠지만 자기에게 없는 에서의 남자다움 때문인지 모르겠다는 상상을 해봅니다. 에서는 강인하고 야생미 넘치고 진취적인 사람이었어요. 아마 엄마를 닮았던 것 같기도 해요. 반면에 리브가는 야곱을 더 좋아해요. 야곱은 농사꾼이 되어서 늘 어머니 곁에 있었기 때문이기도 했겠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야곱에 대해 들은 그 아까 23절의 예언 때문이었습니다. 야곱에 대한 예언은 리브가로 하여금 편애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도록 아주 노력하는 데까지 이르게 만듭니다. 어느 날 남편 이삭이 에서를 불러서, 야, 내가 죽기 전에 너 축복해 줄 텐데 가서 사냥해서 우리 고기 좀 요리 좀 해봐라. 별미. 내가 그 요리 먹고 내가 너한테 뭐 마음껏 축복할게. 리브가가 그 얘기를 엿듣습니다. 그리고는 에서가 사냥 나간 틈을 타서 야곱을 불러요. 그 에서처럼 변장시키고 요리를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라. 그 아버지를 속이고 형이 받을 그 축복을 가로챕니다. 이야기를 쭉 보면 리브가가 뭔 홀린 사람처럼 행동해요. 이 과도할 정도로 일에 막 꽂혀서 막 긴밀하게 움직입니다. 긴장감이 있어요. 긴장감이. 왜 그랬을까? 야곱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절한 바람, 그리고 조바심이 이렇게 만든 거예요. 만약 이삭의 축복이 에서한테 간다면 하나님 야곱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계획이 틀어질지 모른다고 하는 이 과도한 조바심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한 거예요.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가정 파탄입니다. 가정이 파탄났어요. 그 사건 이후로 이삭은 아내 리브가를 쳐다보기도 싫었을 거예요. 큰아들 에서는 어머니로부터 받은 이 배신감 때문에 어머니 눈도 마주치기 싫었을 거예요.
야곱은 더 이상 그 집에 살 수가 없었습니다. 리브가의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이 이 상황을 이 정도로 이 지경으로 만든 거예요. 결국 리브가는 야곱을 친정집으로 피신시켜야 됐고, 야곱은 그곳에서 20년 노예 생활 아닌 노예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리브가의 실수와 오판과 지나친 의욕은 모두에게 너무나 깊은 상처를 안겨줍니다. 이런 부모로서 가장 해서는 안 되는 일은 편애하는 겁니다. 편애는 사랑을 공평하게 나눠주지 않아서 생기는 일이 아닙니다. 자식을 향한 부모의 사랑은 나눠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녀가 둘이면 부모의 사랑은 50대 50으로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둘이면 부모의 사랑은 하나에게 100, 또 다른 아이에게 100을 주는 거예요. 사랑은 나눠주지 않아요. 그러므로 편애한다는 말은 한 아이에게 마땅히 줘야 할 부모의 사랑의 일부를 안 주는 거예요. 리브가는 야곱한테 100을 주었다면 에서에게는 50만 준 거예요. 이게 편애입니다. 다 주지 않은 거예요. 만일 리브가 편애가 야곱에 대한 예언 때문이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오해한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를 선택하고 선택하지 않았다는 말은 누구를 더 좋아하고 누구를 덜 좋아했다는 뜻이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셨다는 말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야곱을 불렀다는 뜻이지 에서를 덜 사랑했다는 뜻이 전혀 아니라고요. 택함 받았다는 것은 더 많이 사랑받았다는 뜻이 아니다. 이 원리를 모르는 거예요. 이걸 알았다면 리브가는 두 아들을 똑같이 사랑했을 겁니다. 아니, 굳이 누구를 더 사랑했다면 에서를 더 사랑해야만 맞아요. 왜냐하면 형으로서 동생을 섬겨야 되잖아요. 그게 에서의 사명이잖아요. 더 아껴줘야 되는 거예요. 리브가의 가장 큰 실수는 하나님의 계획을 확실하게 안다고 생각하고 그 뜻을 이루려고 과욕을 부렸다는 데 있습니다. 여기 그의 성격적인 장점은 결정적 약점으로 작용합니다. 장점은 결정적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이삭이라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가지고 계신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지켜보면서 자기 할 일을 찾아 했을 겁니다. 하지만 리브가는 도저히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결정적인 순간에 이르자 가장 파탄을 감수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고 행동했던 사람이 리브가입니다.
오늘 이야기 묵상하는 동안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얘기가 생각나죠. 이 대림절이어서 누가복음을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 잉태했을 때, 그리고 잉태한 후에도 그 이후에 여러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예언을 듣습니다. 가브리엘 천사에게 들었고, 그 다음에 세례의 어머니 엘리사벳에게 들었죠. 목자들도 얘기했고요. 그리고 시몬에게 들었어요. 그 예언들에 대해서 마리아가 보인 반응을 누가복음 2장 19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마리아는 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예언들을 마음에 품고 그것이 아들에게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지켜보면서 묵묵히 아들의 곁을 지킵니다. 복음서 어디에도 그 어디에도 마리아가 과거에 들은 예언 때문에 이래라 저래라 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자기가 들은 예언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주의 깊게 지켜보면서 예수님 곁을 지켰던 겁니다. 신앙이 수동태란 사실을 너무도 아는 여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는 리브가처럼 쓸데없는 고생을 하지 않았어요. 자처하지 않았다고. 쓸데없는 고생을. 리브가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드리겠다는 지나친 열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그르칠 뻔했어요. 하나님은 리브가가 자처해 놓은 그 여러 가지 혼란과 갈등을 통해서 거쳐서 하나님의 뜻을 끝내 이루십니다. 지름길로 갈 수 있었는데 지름길로 못 가고 리브가의 지나친 열심으로 인해서 돌아가잖아요. 우회로. 우회를 도는 동안에 고생하는 것은 리브가와 그의 가족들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르거나 벗어나면 우리만 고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전혀 손해보는 일이 없어요. 계획을 끝까지 밀어붙이셔요. 잠시 제 이야기를 또 드리, 이야기는 한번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본문 말씀과 연결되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3대째 모태신앙인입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어릴 때부터 착실히 교회를 다녔어요. 그러다가 중학교 2학년 때 저희 가정에 한 부흥사 한 분이 오셨습니다. 이름도 잊어버리지 못해 이승일 목사님. 신앙 열정이 강했던 할머니와 어머니가 그분을 모시다가 저와 형님을 위해서 안수기도 해달라 그러셨습니다. 그 목사님은 안수기도도 하시고 안찰도 하시고, 안찰을 막 두드리는 거예요. 문지르고 막. 그리고 그다음에 예언도 하셨어요. 문제는 그분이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안찰을 했어요. 안찰을. 근데 그 목사님이 형님에게 덕담을 건네시더니 저는 느닷없이 똑바로 앉으라고 그러더니 너 거기서 뭐 하고 싶냐 그러시더니 제 등판을 치면서 너 목사해라 그러셨어요.
그런데 그날 아무도 그 목사님 말씀에 아멘을 안 하더라고요. 저도 어리둥절했고 할머니도 어머니도 느닷없이 형님도 아닌 둘째를 놓고 그러시니까 좀 당황스럽고 뜬금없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고등학교 들어가서 제가 입학해서 1학년 때 신상조사서 뭐 이런 그 가정생활서 이런 걸 쓰는데 희망대학을 쓰는 공간이 있었어요. 희망대학교를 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날 이상하게 친구들이 다 써내는 그런 대학을 쓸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냥 신학대학이라고 썼어요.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왜냐하면 제가 목사가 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던 게 아니거든요. 근데 딱 그걸 보니까 뭐 그 예언 때문이었는지 그건 뭐 어쨌든 그렇게 썼어요. 집에는 따로 말씀 안 드렸습니다. 고3 때 돼서 말씀을 드리니까 어머니는 너 목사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아냐? 첫마디 그러시더라고요. 염려가 되신 거죠. 아버님은 가만히 들으시더니 침착한 분이니까 내가 목사랑 두 분 소개해 줄 테니까 가서 한번 너 상의해봐라. 그 목사님 의견을 좀 참고해봐라. 목사님 의견은 뭐냐면 일반 대학을 먼저 가서 공부를 하고 나서 신학교를 가는 게 어떻겠냐. 자기 미국에서 공부했는데 미국의 대학 시스템은 대학 바로 신학교 가는 게 없고 일반 학과를 전공하고 난 다음에 MDV를 간다. 그러니까 그게 좋겠다, 미래에는. 그렇게 권유하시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면 아버님과 그 목사님 어느 정도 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결론적으로 부모님 크게 반대하지 않았는데 굉장히 조심스러워하셨어요. 이 말씀에 대해서, 목사님 말씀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목사님의 예언 기도 후에 저나 저의 가정은 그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한 일이 전혀 없습니다. 할머니도 어머니도 그 믿음도 할머니도 한 번도 그 예언을 저한테 얘기하지 다시는 얘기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저 역시 결국 신학을 갖고 신학을 했고 목사가 되었지만 예언을 이루어야 한다는 생각은 크게 없었어요. 그때그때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 그때그때 부르심 대로 결정하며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목사님이 뭔가 보긴 보신 것 같아요. 제가 가야 할 길이 있었던 거죠. 제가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이 얘기할 때마다 늘 예언의 은사는 부정할 수는 없다 하는 생각을 해요. 그러나 제가 이 이야기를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유는 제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몰라도 상관없어요. 저의 경우 어쩌다 하나님의 계획이 저에게 알려진 것뿐이거든요. 저와 저의 가정이 그 예언을 듣지 못했다 하더라도 제가 하나님의 손길에 저를 맡기고 살아왔다면 저는 지금의 모습이 또 되었을 거예요. 그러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몰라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사실 모르는 게 나아요. 어떤 집에서는. 그 알면요, 집안 파탄 나요. 풍파 일어나요. 힘들어서. 모르는 게 낫다고. 다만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내가 그 인도하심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내 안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뜻을 거역하고 다른 길로 가더라도 우회로로 거쳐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럴 때 손해 겪는 것은, 고난받는 건 우리가 겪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분의 손길을 매일매일 따라 살도록 노력하는 게 우리에게는 길이죠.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주의 운행과 역사의 흐름을 주관하시고 계시고 그 섭리를 따라서 2000년 전에 당신의 아들을 역사 속에 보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축하하고 감사하는 것이 대림절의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사건은 하나님의 역사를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분이며 인류를 구원하시는 다른 사실에 대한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우린 그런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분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가장 복된 일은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믿고 믿고 매일 하나님의 손에 내 인생 여정을 맡기고 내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연약한 우리들의 마음은 미래에 대해 알고 싶어요. 궁금해. 그거 알면 좀 안심하고 살아갈 것처럼 오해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무속인을 찾고 역술인을 찾고 또 어떤 이들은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을 찾습니다. 그러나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런 걸 너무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오히려 불신앙이 될 수 있어요. 혹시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어떤 힌트, 어떤 방식으로 조금 알게 되었더라도 그냥 마음에 두세요. 마리아처럼 그 예언이 옳고 옳은지 그런지를 지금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예언은 언제나 시간이 지나고 나서 되돌아봤을 때 아, 그 말씀이 옳았구나라고 하는 걸 확인할 뿐이에요. 나중에 확인되는 거예요.
오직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내 미래를 이끌어가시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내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손길에 맡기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간 사람들은 가끔 멈춰서서 되돌아봤을 때 늘 감사가 나와요. 되돌아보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헤맨 줄 알았는데, 내가 방황한 줄 알았는데, 참 길을 모르고 더듬고 살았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셨군요, 제 삶을. 올 한해 참 하나님 막막했는데 하나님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올 한해 인도해 주셨군요 라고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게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역사를 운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카이로스 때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 그 섭리를 기억하며 그 큰 섭리 속에 우리를 향한 계획도 주시고 섭리하심을 기억하며 믿고 고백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잠잠히 그 인도하심을 주목하고 그 인도하심 안에서 내 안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그 이끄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생명의 진리가 하나님의 계획에 뚜렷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그 길을 찾는 대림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